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솔로몬 성전의 양식과 크기와 그 기구와 예배 의식은 인간의 고안에 의한 것이었나요? 아니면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영감으로 받은 것이었나요? 인간의 고안과 하나님의 영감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마무리한 다음 어떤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초청했나요? 그 목적은 무엇이었나요? 역대상 28장 1절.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방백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곧 각 지파의 어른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감독 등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에게 성전 건축을 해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하나님께서 자기가 아닌 솔로몬에게 그 책임을 맡기셨음을 밝힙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그동안 준비한 것들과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넘겨줄 터이니 솔로몬을 도와 성전을 완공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합니다. 다윗 왕은 그들 앞에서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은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역대상 28장 2절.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보통 왕은 보좌에 앉은 채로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도자들 앞에서 일어나서 말했다는 것은 지금부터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명령이 아니라 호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로몬 성전의 설계는 어떻게 다윗에게 주어졌나요? 역대상 28장 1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곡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곡간과 성물 곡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역대상 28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이스라엘의 제1성전 건축은 다윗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취임 후 주변 국가들의 공격을 물리치고 국가를 안정시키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는 계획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가 이러한 마음을 품게 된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도착한 이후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그 처소를 찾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것을 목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선지자 나단을 불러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고 하면서 성전 건축의 꿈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단 선지자의 꿈에 나타나 다윗의 집을 번성하게 할 것이라는 허락을 주신 후 성전 건축은 그의 아들 솔로몬이 담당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은 이유는 그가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준비하도록 하고 그에게 성전의 식양을 보여주셨습니다. 개역개정은 이 단어를 설계도 혹은 설계로 바꾸었습니다. 식양 혹은 설계도라는 단어는 여호와께서 광야에서 성막을 계시할 때 모세에게 하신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고 하신 그 모양과 동일한 단어인 히브리어 타브니트입니다. 특별히 역대기 기자는 이 성전의 모양은 영감으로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개역 한글은 이 구절을 성신의 가르치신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구절은 히브리어로 바루아흐 임모입니다. 여기서 전치사 바는 뭐뭇에 의하여 혹은 뭐뭐 안에서라는 뜻이며 루아흐는 신 혹은 마음입니다. 임모는 3인칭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흠정역은 이 구절을 He had by the Spirit 이라고 번역하였고 새 미국 표준 성경은 He had in mind라고 번역했습니다. 흠정역은 전치사 바를 뭐뭇에 의하여 by로, 루아흐를 하나님의 신으로 번역한 반면 새 미국 표준 성경은 바를 에로, 루아흐를 다윗의 마음으로 번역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두 가지 번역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나 19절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는 구절과 관련시켜 이해했을 때 전자가 좀 더 문맥과 일치하는 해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개역 한글은 성신의 가르치신이라고 번역하였고 표준 새번역은 성령께서 그에게 가르쳐 준 대로라고 번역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성령께서 다윗에게 성전의 식양을 계시해 주신 영감의 과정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특히 19절의 표현은 여호와께서 솔로몬 성전에 대한 계시를 성막 계시보다 좀 더 직접적으로 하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세의 경우는 내게 보이는 대로라고 했지만 다윗의 경우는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마치 어린아이들에게 글자를 처음 가르치는 부모가 아이들 손에 자기들의 손을 얹어 잡고 글자 쓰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과 같은 인상이 들게 하는 표현입니다. 이런 모든 사실을 고려할 때 성전에 관한 계시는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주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성전의 양식과 크기와 그 기구와 예배 의식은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정해졌습니다. 어떠한 예배 의식과 기구와 제식과 또는 건축물도 인간의 고안에 맡겨두지 않았습니다. 물론 고고학적 증거들이나 고대 문헌의 증거들은 어떤 면에서 솔로몬 성전의 건축 양식이 고대의 신전들과 유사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 중 어떤 것도 그 시대의 솔로몬 성전만큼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그리고 에게해 문화권에서 발견되는 신전 중 솔로몬 성전의 설계와 유사한 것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솔로몬 성전은 그 기능 면에서는 다른 모든 이방의 신전들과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솔로몬 성전에는 인간의 생각이나 재간으로만 이루어진 단 하나의 요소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수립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솔로몬 성전의 양식과 크기와 그 기구와 예배 의식은 인간의 고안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영감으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둘째, 솔로몬 성전에는 인간의 생각이나 재간으로만 이루어진 단 하나의 요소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수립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셋째, 솔로몬이 하나님과 그 나라가 자기에게 기대하는 것을 모두 헤아릴 수 있었다면 그는 담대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